안녕하세요, 깐핑구입니다. 오늘은 기상술사 공식 트레일러 영상을 보면서 기상술사는 어떤 각인을 사용할지, 또 플레이 스타일은 어떨지 재미로 예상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기상술사의 무기는 우산인데 우산 손잡이 쪽에 검이 숨겨져 있어서 발도술도 사용하는 컨셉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기상술사는 시너지 딜러, 날씨를 이용한 범위 공격, 파티 지원이 메인이라고 합니다. 그럼 시너지 딜러라고 하니까 워로드같이 본인 딜보단 파티에 도움이 되는 그런 스킬들을 가진 딜러가 아닐까 예상해봅니다. 일단 이렇게 우산으로 직접 때리는 근거리 타입의 스킬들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부터 메인 스킬 같은데 사용하는 스킬들을 보면 전부 캐스팅 스킬 아니면 홀딩 스킬입니다. 그래서 아마 속전속결이랑 타격의 대가를 같이 사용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덴 스킬이 뭔지 안 보여줘서 많이 아쉽긴 한데 지금 이 흰색 원 생긴 거, 이게 아덴 스킬인 것 같아요. 자세히 보면 원 안에만 비가 떨어지고 있는데 아까 얼음장판 깔았던 곳, 거기 부분을 보면 그쪽만 우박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비랑 얼음 합쳐서 우박, 이런 스킬 조합이 아닐까 싶어요. 지금 바닥에 깔리는 저 흰색 장판이 서머너 이기늪 같은 반각 스킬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니면 아까처럼 스킬을 조합하기 위한 사전작업 스킬일 수도 있고요. 아까 그 흰색 장판 스킬은 다른 스킬들을 조합하기 위한 사전작업 스킬인 것 같아요. 천천히 보면 일단 장판 스킬 먼저 깔아놓고 다른 딜 스킬을 사용하는데 여기 발 쪽에 뭐가 계속 터집니다. 그리고 이젠 비 내리는 스킬을 사용하는데 갑자기 번개도 이렇게 떨어집니다. 이제 이게 각성기 중 하나인 것 같은데 와, 그냥 멋있다. 일단 기상술사는 시너지 딜러라고 하니까 전투 특성은 신속으로 가서 파티 지원 스킬을 자주 사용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지금 보여주는 이 스킬들만 보면 캐스팅, 홀딩 스킬들이 많아서 선delay 걸리는 스킬들 때문에 너무 빠른 쿨감을 활용하기에는 어려울 것 같기도 합니다. 아니면 이 흰색 원이 아덴 스킬이라고 치면 아덴을 키면 스킬을 조합하는 그 사전작업 스킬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거니까 아덴 수급이 붙어있는 특화로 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일단 기상술사라는 직업이 예상과는 다른 컨셉으로 나와서 저는 굉장히 재밌어 보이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